최고로 애정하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옥산에 위치한 청아한상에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애TV 홍프로입니다. 오늘은 옥산에 위치한 굉장히 유명한 낙곱새 전문점인 청아한상에 왔는데요. 저희가 시킨 거는 낙곱새를 시켜봤습니다. 대표 메뉴죠. 먹어보고 생생한 맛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떡갈비도 시켰습니다.
새우 익을 때까지 조금 더 끓인 다음에 드시면 되세요.
네, 다 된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큰 그릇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밥을 넣어가지고 비벼 먹는 것 같습니다. 맛있는 이 낙곱새를 덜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밥이랑 야무지게 비비셔가지고, 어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요? 색깔 자체가? 제가 살면서 이렇게 빨간 낙곱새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김이랑 콩나물까지 넣어가지고 비벼서 먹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야, 낙지도 많고 곱창도 굉장히 많습니다. 양이 굉장히 푸짐한데요? 와, 맛이 한마디로 따봉입니다, 진짜. 야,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여러분들. 저희가 시킨 게 중간 맛인데 저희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중간 맛이 약간 매우면서도 이 감칠맛이 있다 보니까 저희한테 딱 좋은 것 같아요. 이 강도가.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딱 중간 맛만 시키는 게 좋을 것 같고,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매운맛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낙지가 진짜 맛있어요. 되게 야들야들하면서 꼬들꼬들해가지고 음, 되게 잘 데치신 것 같아요. 낙지 핵강추.
야, 이게 떡갈비가 궁중 방식 그대로 한 것 같은데요? 망치로 좀 많이 두들기셔가지고 야들야들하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야, 진짜 맛있게 생겼네. 떡갈비를 한번 먹어볼게요. 팽이버섯 구워진 거랑 같이 해가지고 이 특제 소스에다가 음, 오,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낙곱새 한 입 먹고 음, 살짝 싸가지고 떡갈비. 네, 오늘 청주 흥덕구 옥산면에 위치한 청아한상에서 굉장히 맛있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이름처럼 청아한 한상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말 맛있는 이 낙곱새야 다 먹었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정말 강추하는 떡갈비까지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식사 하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청주 옥산에 오셔가지고 청아한상에 꼭 들러주세요. 감사합니다.